이걸 호수라고 불러야 돼? 뭐라 불러야 돼?
저기 고래가 살겠어?
글쎄, 고래가 살랑가? 자, 여기 빨리 서보세요. 다 같이 서보세요.
어른들 애 두 명.
유치원 대표 안 하셔도 되는데.
아, 초등이에요, 둘 다.
아, 그래요?
예.
과감하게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요 땅을 가지고 날개가 이렇게 있어.
자, 우리가 지금 부석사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안동 갈래.
어?
나가 다시 안동 가자.
안동에서 왔는데?
낙산이 갈래.
알았다. 와, 은행나무가 이때 단풍이 들기 시작해서
그러면 호수가 안동 갈래. 다시 안동 갈래.
은행나무 한번 봐봐. 단풍나무 들어서 단풍이 든다.
아이고.
아, 이거 한참 올라가야 되는구나. 천왕문.
나도 또 돌담했어.
천왕문에 가게 되면, 재환아, 응?
저기도 있다.
나쁜 마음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나 착한 일을 잘 안 하거나 부모 말 잘 안 하는 사람한테 깜짝 놀란대.
응. 왜?
천왕문을 지키고 있는 사대 천왕이 있어.
사대 천왕 나 많이 본 것 같은데.
그거 보면 깜짝 놀란다. 놀라는 사람은 이제 평소에 부모 말을 잘 안 듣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마음씨가 착한, 그건 괜찮아.
안 놀라는 사람은?
놀라는 사람은 무섭거나 놀라면 휴대폰 못 사.
나, 아, 이, 이런 거 많이 아, 이런 거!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마음을 다스려 주게 해주세요. 어, 그래, 사천왕님 갑니다.
웬만한 자리 다 있지.
우리가 바로 있는 곳이 여기죠.
사랑 맛있지 않아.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드디어, 드디어 무량수전에 왔습니다.
모래주머니가 왜 싫어?
어, 여기 물이 내려가지 말라고. 드디어 아빠가 무량수전에 왔습니다.
나 이거 아파.
자, 우리나라의 최고 오래된 건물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죠? 팔을 잡지 말고, 잘. 너 어디가?
이게 진짜 엄청나게 규모가 크구나.
바로 유랑직전이고요. 위에 기둥들이 다 배 흘린 기둥들이고, 어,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배 흘린 기둥과 주심포 양식의 기둥이에요. 주심포. 이거 우리 석성, 이 석성, 이 석성 역시 뭐. 그나저나 우리 가족들은 다 어디 갔나? 어디로 갔을까요? 어? 어, 빌었어?
어.
너 뭐 빌었어?
대왕이야, 대왕.
너는 뭐 빌었어?
나?
어.
우리 가족이 우리 친척이 죽지 않고 살게 해주세요.
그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 소원을 해야지. 오래오래 살도록?
조사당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좀 더 올라가야 돼요. 삼 층 석탑 지나와서 국보 제십구 조사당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길도 참 좋겠네. 참 조용하군요. 우리밖에 없고. 조사당입니다. 조사당. 여기도 이게 국보 제십구 호래요. 조사당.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나무가 의상대사 지팡이를 꽂았더니 이렇게 자라나요.
엄마, 장애인은, 장애인 어쩌다 팔이 부러졌어?
어, 정말 대단하죠?
이것도 왜 국보가 십구 호인지 알겠어요. 여기 봐봐. 지안아, 이거 봐봐. 이것도 있잖아. 이 조사당 자체가 이게 배흘레, 배흘림 기둥이고 주심포 양식이야. 그래서 이게 국보 십구 호가 된 거야. 맞지? 자, 조사당은 부석사를 창건한 의상대사의 상을 모시고 있는 곳이에요. 고려 우왕이 세웠고 조선 성종 이십일 년, 음, 그리고 선조 육 년에 다시 고쳤대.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있어요.
따로 물을 안 주고 비도 안 맞고 일부러 키우지도 않는데 이렇게 자란다 이 말씀이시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오십 년 전에도 이 정도였다. 대단하네.
오십 년 전에 이거 좀 작았어요. 이 볼람처럼 나무인데.
음, 그래요. 근데 의상대사가 지팡이를 꽂았던 시기가 얼추 봐도 지금 이게 육백 년대거든요? 육백 년대. 그 통일 신라시대 때 의상대사가 그게 지금 한참 있다가 와, 이거 엄청 큰 종이
부석사에 있는 종입니다.
부석사 박물관은 현재 수리 중 관람 불가입니다. 아쉽게도.
오! 지금 보고 있나요? 지네다, 지네. 엄청 크네. 종 큰지 안 큰지를 어떻게 비교해봐야 돼? 지안아, 니, 니가 가까이 가봐.
어, 종이잖아. 저건 지네 어른이야.
예, 숨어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인사 제대로 해라.
옛날에는 사대 청하, 어, 어, 못된 사람을 사대 저렇게 냈어?
못된 사람들을 잡아간다, 사대천황이.
그래가지고 밟았어? 어?
응?
그래가지고 밟았어?